얘네들은 공비를 찾아야 돼. 이 문제를 접근하는 데는 첫 번째 공비 찾기야. 그래서 등비수열이 일반적으로 얘네들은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어.
네.
그래서 공비를 찾아서 일반항을 만드는 쪽으로 들어가야 돼. 그래야 전체 넓이를 여기 구하라는 거를 구할 수가 있는데 얘네 대부분의 문제가 좀 많이 이런 식으로 나와. 공비를 찾아야 되고 이제 미적분 들어가면은 무한 등비 급수 있지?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얘네들이 기본이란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네.
무한대로 계속 잘라진다. 프락탈. 제일 많이 쓰여지는 거. 눈곱. 이런 식으로 다 연결이 되는 부분이야. 알겠니?
네.
자, 그러면은 한 변의 길이가 4이고 정사각형이고 거기에 평행하게 이렇게 줄 그었어. 그래서 큰 정사각형을 일단 9개를 만들었다는 얘기야. 이제 파란색으로 먼저 보면 이런 식으로 9칸을 만들었습니다. 그 뜻이야. 그 중에 1번, 1번, 1회 그 중에 가운데에 정사각형을 떼어내는 시행을 1회 시행이라고 한다고. 지금 파랑색 1번 거기를 떼어 없애겠다 그 얘기야. 근데 여기서 없앤 거를 물어본 것인지 남아있는 거를 물어보는 것인지 문제에 따라서 누가 공비가 되는지 알겠지?
네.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시행 후에 남아있는 종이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1회 시행이라고 하고 이 1을 남은 정사각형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개지? 8개가 반복을 또 각각 이번에는 색깔 좀 다른 걸로. 그러니까 문제 이해를 하지 못하면 못 푼다는 거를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 둘, 여기도 9칸 중에서 2번. 근데 2번이 모두 몇 개 나와? 8개 나오겠지?
네.
그지? 2번을 떼어냈다는 얘기야.
네.
이렇게 간다는 얘기야. 하고 남은 거. 자, 그러면 자, 등비수열을 하기 위해서 2번 도형 이해를 먼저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 파란색으로 썼던 1번 있지.
네.
1번, 1번 얘기하는 거야. 1번의 넓이를 제외한 넓이. 이게 1회 시행이 첫 번째 항이 된다는 얘기겠지.
네.
그러면 원래 넓이가 얼마야? 16이야. 4, 4, 16. 그러면 9분의 1을 떼어냈으니까 9분의 8만큼 남겠지.
네.
이게 첫 번째 항이야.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9칸 중에서 한 칸 없앴으니까 8칸이지.
네.
8칸을 각 9칸 중에 한 칸 제외. 그러면 총 8칸 중에서 한 칸 제외하면 여기서도 8칸이 남겠지.
네.
그지? 9개 중에 8칸이 남는다는 얘기야. 얘가 몇 칸이 있다는 얘기야. 얘가 9칸 중에 8칸이야. 각각.
네.
그지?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9칸 중에 8칸이야. 8개가 남았어.
네.
근데 잘 생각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야. 얘네 하나 떼어낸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야.
네.
지금 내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럴까? 합치면 9칸 중에 8칸 돼버리지?
그럼 2칸.
한 칸 남지?
네. 아, 네.
이 한 칸이 모두 몇 개가 생겨? 응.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네.
자, 그래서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을 해가지고 남은 거에 제외하고 남은 넓이에 몇 분의 몇만 남았다? 9분의 8만 남았다. 9분의 8만. 그러면요, 이게 8칸인데 곱하기 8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왜? 전체의 9분의 8이라고. 내가 합치면 몇 개 되니라고 말한 게 그거야. 또 세 번째 이제 어떻게 되겠어? 세 번째 항은 16, 첫 번째 항이 여기에 9분의 8을 하니까 두 번째 항이 됐고 여기 또 9분의 8이 남겠지.
네.
그지? 그럼 결국은 따라서 공비는 9분의 8이구나 알 수 있고 첫 번째 항은 벌써 이렇게 나왔으니 얘네들의 남은 일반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을 하는 거잖아.
네.
그지?
네.
그런데 몇 번 시행을 했대?
2회.
20, 200?
20.
20번.
네네.
20번을 했대. 그럼 이걸 구하는 거야. 그러면 16 곱하기 9분의 8에 n에다가 20을 넣어주니까 9분의 8에 19제곱이지. 그러면 16 곱하기 9분의 8에 20제곱이 되지. 여기에서 지금 20제곱에 대한 값은 안 주어졌으니까 3의 제곱에 하니까 3의 40제곱이고 그 다음에 16은 2의 4제곱이고 2의 3제곱에다가 20제곱을 하니까 60제곱이고 계산 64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 이렇게 먼저 돼야 돼. 그리고 나서 유제. 유제. 똑같이 13-7번을 보면 길이가 A인 선분이 있대. 이 선분을 3등분하고 중간 부분을 버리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야. 3등분하래. 버리래. 이때 남은 두 선분을 각각 또 몇 등분? 3등분하고 또 버리래. 이 작업을 들어가래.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A 등분을 3분의 2만큼 남아야 되겠지.
네.
A의 길이를, 자, 두 번째. 첫 번째 항인 여기에, 첫 번째 항인 여기에 또 3분의 2만 남아야 되겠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 6개 중에 4개만 남았으니 약분해봐. 3분의 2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렇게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도 A 곱하기 3분의 2에 3분의 2에 또 3분의 2. 그래서 공비는 뭐다?
3분의 2.
3분의 2가 되고 첫 번째 항은 나왔으니 일반항 자체는 첫 번째 항에다가 3분의 2 곱하기 공비의 n-1제곱, 그럼 a 곱하기 3분의 2의 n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네.
근데 여기서 몇 번에 하래 또?
20번.
20번을 하래. 그럼 n이 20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겠지. 알겠어?
네.
그래서 얘네들은 공비를 찾는 건데 도형 얘뿐만 아니라 삼각형, 뭐 이제 그 삼각형에서도 그럴 수 있고 얼마든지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아, 이런 문제가 나오면 공비가 얼마큼인지가 먼저 첫 번째 내가 찾아야 되는데 이 공비를 찾기 위해서 도형을 얼마큼씩 잘라내고 얼마큼 남았는지를 봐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왜 3분의 2인지 아까 몰랐지만 등분을 남은 거를 나타내 주니까 어때? 이해되잖아.
네.
그지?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야.
복리로 매년 초에 A1씩 적립하면 N년 말에 원리합계 총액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
네.
이게 무슨 말을 하느냐. 우리가 복리냐 단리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 단리는 내가 얼마를 받으면 해가 가도 그냥 그거를 그대로 받는 거야. 근데 복리는 거듭으로 간다 생각을 합니다. 이자든 뭐든. 복리라는 것 자체가 등비수열의 공비가 거듭으로 곱해지지 그런 형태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면 돼. 일단 감을 그렇게 잡아 먼저. 아, 복리라는 거는 등비수열로 거듭으로 곱해져 간다는 거를 의미하는구나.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게 아니라 복리라는 단어 뜻의 의미가 그렇다는 거야. 단리는 그냥 곱하기 얼마. 그러니까 틀려.
네.
공비처럼 해가 지난다든지 개월수가 지날 때마다 복리는 그만큼 거듭으로 곱해지는데 똑같이. 근데 단리는 12개월 그럼 12 한 번만 곱해주면 끝난다는 거야. 매월 달 지나도. 그 12번 하고 끝나버려. 쉽게 생각하면 그렇다는 거야. 그럼 이제 문제에서 들어가면 얘가 지금 해야 되는 것도 바로 우리가 등비수열에서 가장 잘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과생들은 미적분 들어가면 계속 내가 여러 번 얘기해서 무한급수라는 거 배워서 수열의 합을 무한대로 나오는 거야. 그때의 일반항, 합 얘네들을 갖다가 표현을 해야 되거든. 이거 못하면은 아예 못해. 엄청나게 중요해. 그래서 자꾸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네.
상기시켜주는 거야. 연이율이라는 단어 뜻은 뭐냐면 1년에 이자를 얘기하는 거야. 매년이면은 2013년, 2024년 이렇게 하나 한 해 한 해를 얘기하는 거고 매년 초는 2013년 1월, 매달 초는 1월 1일, 2월 1일, 매달 말은 1월 30일, 1월 31일, 2월 31일 이렇게 있지. 2월 28일이지. 2월은 3월 31일 이런 식으로 30일, 31일 이렇게 말일을 얘기를 하는 거야. 마지막 날을. 근데 여기서 연이율 R이라는 거, 그 다음에 매년마다 복리로 매년 초에 A1씩 적립하면, 자, 매년 초에 해서 N년 말이야. 몇 년인지 모르겠어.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1년 초를 얘기하겠고, 2년 초, 3년 초, 내가 몇 년까지 했는지 모르겠지만 N년 초야. 초에 얘네들은 적립의 뜻이야. 적립.
네.
그러면 이자는 언제 주냐? 언제 준다? 이자는
매년 초.
초에 주셨으니까 말.
아.
이거의 말. N년 말.
네.
이때 이자를 받는 거야.
네.
이자를. 이렇게 받는 거야. 그러면 매년 초에 내가 얼마를 적립을 했냐면 적립 자체가 초에 A1을 적립을 했어. 그러면 말에 A 곱하기 R만큼 이자가 붙은 거야. 알겠지?
네.
근데 나는 지금 처음에 집어넣었어. 그럼 2년에는 이거 지금 있잖아. 있으니까 이때 어때? 또 이자가 붙겠지. 얘에 대한 이자가 붙겠지.
네. 네.
두 번 붙겠지? 그 다음에 얘가 또 있으니까 AR의 세제곱.
또, 1번,
말에는 이자가 얼마부터?
1번.
AR에 N번 붙는 거야.
네.
왜냐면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는 처음 내가 돈을 냈을 때부터 이자가 붙었냐?
음,
처음에는 내가 말에 넣었어. 그러면 이자 없지. 그 다음 해부터 이자가 붙겠지?
네. 네.
그때 이때 N년 차에 이자는 n-1제곱이 되겠지.
음,
처음에가 이자가 안 붙었기 때문에.
음,
자, 지금 이거를 빨간색으로 표현하면 얘가 처음에 넣은 거야.
네.
처음부터 이자가 붙었다고.
음,
그래서 n제곱이 되는데 만약에 처음에 이자가 안 붙고 두 번째부터 이자가 붙었으면 n- 한 번 줄어든다고.
음,
자, 그러면 2년 초에 넣었던 돈 있을 거 아니야. 자, 이게 첫 번째 넣었던 거야.
네.
자, 2년 초에 넣었어. 그러면 이때 이자가 붙겠지.
네.
그러면 3년 초에 이자가 두 번 붙겠지. 그럼 얘는 n-1제곱.
네. 세제곱. 마이너스.
n년 초니까.
음,
자, 그 다음에 3년 초에 넣었던 돈.
3, AR.
말에 R이 되겠지.
네.
얘가 그 다음에 쭉 가서 A, R의 n-2.
N 마이너스. 음,
그러면 n년에 A1 넣었으면 그 달 말에 이렇게 되겠지.
A. 네.
자, 그럼 이제 맨 처음에 넣었던 게 이자가 제일 많이 붙었어.
음, 네.
저금이니까. 내가 만약에 이자를 갚는 거면 줄어들겠지. 그때는.
음,
점점 점점 돈 넣는 게.
네.
근데 이자를, 그러니까 저금이니까 돈이 많아져야 돼. 이자를 받아야 돼. 그러니까 얘가 결국에는 마지막 항이 되는 거야. 첫 번째 돈을 넣었던 게.
아,
얘가 n번째, 얘가 n-1번째, 얘가 첫 번째.
A,
N년 초 마지막에 넣는 게.
네.
왜? 이자를 한 번만 되니까.
네. 네.
이게 거꾸로 올라갈수록 어때? 점점 점점.
작은.
잉? 거꾸로 올라갈수록 어때? 커지잖아, 지금.
아, 이렇게 거꾸로요?
아래서부터. 그래서 첫 번째 항 여기로 잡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는 것이냐. 자, 그러면 여기 이거를 지금 내가 그냥 이렇게 썼잖아.
네.
공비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자, 얘네 둘이 더하면 뭐가 돼?
네.
지금 뭘 얘기하는 거냐면, 자, 처음에 돈을 마지막 N년 초에 A1 넣었어.
네. 네.
A1에 해당하는 돈이 붙었지.
네.
그래서 얘 붙은 거를 갖다가 더해주면 얘가 결국은 공비라고.
아.
그럼 얘도 어떻게 써야 돼? A에다가 A 곱하기 R, 그러면 1 플러스 R이지? 얘만큼 계속 올라가야 되겠지?
네.
이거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게 되는 게 아니라.
아.
얘도 어때? 얘에다가 이자가 곱해진 것만큼 늘어났으니 돈이 지금 현재 남아있는 돈, 여기에서 남아있는 돈 얼마가 된다는 소리야.
네. A, R.
이만큼 됐지?
네.
여기에 또 플러스 이만큼 있는 거에 이렇게 붙는 거야.
네.
근데 이렇게 생각하잖아, 니들.
네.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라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거를 그래서 다시 한번 적어주면,
네.
원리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거듭으로 가는 거니까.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해, 두 번째 해, 세 번째 해, n번째 해. 자, 초가 있고 말이 있고, 초가 있고 말이 있고, 초가 있고 말이 있고, 초가 있고 말이 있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초에는 입금 적립했다고. 그러면 이때는 이자가 R만큼 붙는데 이걸 어떻게 써야 된다? 원래 돈에다가 A 곱하기 R이라고. 그래서 쓰면 A 1 플러스 R이 되는 거라고.
A
그럼 여기에서도 또 말에 얘에 대한 이거에 대한 이자가 붙는 거야.
네.
그래서 A 1 플러스 R에 곱하기 1 플러스 R이 되는 거라고. 세 번째도 여기에 또 이자가 붙어. 그렇기 때문에 A 1 플러스 R에 3제곱 되겠지?
네.
그럼 이때도 붙어. 얘가 지금 얘가 계속 붙는 거야. 그래서 A 1 플러스 R에 N제곱, N번만큼 붙는 거야. 첫 달부터 붙으면 말에 N이 나와. 그러면 두 번째 달에 붙었던 거는 이자가 A 곱하기 이만큼 붙으니까 얘 합치면 AR이니까 A 1 플러스 R이 된다고. 이유가 이거야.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쭉 하면 얘는 A의 1 플러스 R에 N-1. 그러면 마지막에 돈을 적립했어. 그러면 얘도 얘가 플러스 AR이 붙어야 되겠지, 말에.
네.
그지? 그래서 A 1 플러스 R. 이게 결국은 첫 번째 항. 얘가 두 번째 항. 그래서 얘가 몇 번째 항? 얘는 n번째 항. 첫 번째 항부터 공비가 붙으면 n번째는 이렇게 나오지만 첫 번째 항에 얘가 없으면 만약에 첫 번째 항에 얘가 없다고 하면 A만 있었다.
네.
그럼 여기가 n-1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되겠지. 하나씩 줄어들어서. 자, 그래서 여기서 구하라는 게 총합을 구하래. 다 더하래. 그러면 총합은 SN은 등비수열이야, 등차수열이야? 지금 우리가 한 거는 등비수열이야. 항상 복리는 등비수열이야. 공비가 있으니까. 등비수열의 공식 자체는 1-R 분의 첫 번째 항 1-R의 n제곱이야. 자, 그런데 R이 1보다 크면 얘는 이렇게 썼어. 이렇게 되면 R에서 빼주면 된다고 그랬어. 어차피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분모 분자 마이너스 약분돼서 되는 거야.
네.
자, 여기서 첫 번째 공비가 뭐라고 그랬어?
1 플러스 R.
그리고 첫 번째 항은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SN은 공비가 1보다 크니까 이렇게 되겠고 첫 번째 항, 그 다음에 공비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 없어져서 R 나오고 R분의 A 1 플러스 R 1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겠어?
네.
그러면 이거 공식 외워요? 아니. 이렇게 생각을 해내기만 하면 돼. 그럼 여기에 지금 문제에서 원리율 0.2야.
매월마다 복리로 매월 1일에 100만 원씩 5년 동안 적립을 한대. 그러면 자, 월 이율이 요제 월 이율이 0.2고 매월마다야.
네.
1일에 100만 원. 그러면 이자는 언제 붙는데? 이자는 만기일은 마지막 불입금을 낸 때로부터 1개월 후이다. 그러니까 5년 동안 하는 거지. 매월 하니까.
네.
5년이면 60개월이야. 그거를 나타내 줄 수 있어야 돼. 왜냐면 이자가
네.
매달로 나와 있기 때문에 5년도 단위수를 맞춰줘야 돼. 알겠지? 그래서 60개월로 생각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돼.
네.
그러면 일반항 자체가 어떻게 되겠어? 첫 번째야. 매월 1일에 돈을 넣었으니 말일에 이자 붙지?
네.
그러니까 100만 원, 네, 1 플러스 100분의 0.2. 그거에 몇 개월? N 마이너스 N개월. 왜냐면 첫 번째부터 공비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랬어. 됐어?
네.
자, 그러면 여기에 100만 원 이렇게 됐어. 몇 개월?
60개월.
60개월. 자, 그러면 얘 총 한 물어보라고 했지.
네.
SN은 어떻게 돼? 1 플러스 100분의 0.2 마이너스 1.
100분의 0. 마이너스 1,
자, 첫 번째 항 100만 원 1 플러스 100분의 0.2.
0, 100만 원 곱하기
여기에 1 플러스 100분의 0.2에 60개월 마이너스 1.
100, 네,
이렇게 계산을 해야 돼.
네,
그러면은 얘네 계산하고 0.002가 될 것이고, 그지?
네, 0, 네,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 100만원 곱하기 1.002.
음,
그 다음에 1.002에 60제곱 마이너스 1.
60제곱 마이너스 1,
자, 여기에서 1.002에 60제곱 1.13이라고 주어져서 계산해주면 이제 돼.
음,
그래서 이 10,000원 있잖아. 여기 곱하기지?
네,
얘를 단위로 10,000원으로 해주면 되겠지.
음, 네,
알겠니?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이걸 먼저 이해를 해야 오른쪽 페이지 거를 할 수가 있겠지.
음.